툴루즈 1931년 7월. 나의 아내, 나의 동반자, 나의 모든 것, 난 당신에게 충실해. 나는 당신을 세계 곳곳으로 데려갈 거고 우리는 별들을 길들일 거야. 그래야 더운 밤 우리가 테라스에 나갔을 때 온 하늘이 우리에게 감미롭다는 걸 느낄 수 있지. 건강 잘 챙기고 나에게 편지를 보내줘. 당신의 앙투안, 화요일에 떠났다가 수요일에 돌아올 거야. 안녕하세요. 한페이지 도서관입니다. 눈치채셨나요? 오늘의 편지는 어린 왕자의 작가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가 그의 부인인 콘수엘로에게 보낸 편지입니다. 생텍쥐페리와 콘수엘로, 사랑의 편지라는 책에서 발췌를 해서 들려드렸습니다. 소설가이자 비행사였던 생텍쥐페리, 화가이자 조각가였던 콘수엘로, 미묘한 이중성을 가졌던 두 사람은 1930년 첫눈에 반해 석 달 동안 짧게 동거하고 이듬해 곧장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생텍쥐페리는 세계 곳곳을 누리며 연서를 붙였고 사하라, 마르세유, 툴루즈, 알제 등에서 전송된 편지를 받아든 아내 콘수엘로는 사랑을 담아 성실히 답신을 보냈습니다. 서간집에는 생텍쥐페리가 비행 중 실종된 1944년까지 두 사람이 주고받은 168통의 편지가 수록되어 있습니다. 고된 비행에 시달려 그를 멀리하는 남편에게 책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전투야. 글을 써 절대 피하지 말고 라고 독려했던 콘수엘로. 투명하고 반짝이는 단어들로 나의 아내야, 나의 여름이고 나의 자유야 라고 말했던 생텍쥐페리의 숨겨졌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. 비록 결국 아내에게 돌아가지는 못했지만 우리에게는 어린 왕자로 남아있는 생텍쥐페리의 아름다운 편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다른 더 좋은 편지로 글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